아, 웃어도 돼요. <laughs> 아, 다시 할게요. 아, 왜, 왜. 말 주작하려니까 힘드네. <laughs> 안 나가는 걸로, 해, 아, off the record로 하면.
길거리 걸어다니고.
아, 그 정도 아니죠. 비티에스도 아니고, 비티에스 얘기하면 안 돼. <laughs> 어, 저는 지금 그레이스동물병원 내과 원장으로 있고요. 고양이를 부탁해라는 EBS 프로그램에서 그 고양이 행동 전문 수의사로 출연 중에 있는 나응식 수의사라고 합니다. 뭐, 반갑습니다. <laughs> 고양이 박수를, 고양이 박수를 해주세요. 대학교 때 그렇게 공부 열심히 안 했던 수의사. 그러니까 좀 약간 다방면에 관심이 많은 수의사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, 좀 호기심이 좀 많고 좀 약간 궁금한 거, 안 해본 거 좀 약간 해보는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했어요. 되게 뭐 단대 동아리 같은 거 이제 풍물패도 했었고, 그다음에 뭐 사진반, 연합 동아리 같은 사진반 활동도 했었고, 그래서 요즘 말로 인싸 아싸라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아싸? 아싸 느낌이 좀 있는? 인싸스러운 아싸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? 음. 고양이는 일단 제가 지금 한국 고양이 수의사회라는 그 조직에서 지금 운영진 이사 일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때가 좀 더 본격적이지 않았나 싶어요. 한국 고양이 수의사회라는 그 단체 자체가 고양이를 공부하고 싶은데 뭐 학교에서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뜻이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스터디를 시작한 어떤 소모임의 단체였거든요. 아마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수의사들이 앞으로 행동의학이 임상 일선에 있는 임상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으니 이거를 좀 많이 좀 지식을 알리자, 널리 뭐 퍼뜨리자라는 거였는데, 그냥 이제 아예 책을 쓰자. 그러니까 책이라는 거는 이제 사서 읽어만 보면 되니까 일본에 가서 공부를 하고 한국에 들어와서도 이제 선생님 불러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책을 한 삼 년 동안 세 권 정도 낸 것 같아요. 그, 그 프로젝트를 삼 년 한 게 어떻게 보면 그때가 이제 행동학 하는 시작? 뭐 그렇게. <laughs> 아, 웃어도 돼요. <laughs> 뭐 편하게 웃으셔도 돼요. <laughs> 고양이와 생활하시는 반려인 분들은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세요. 어, 방금 전에도 이제 뭐 인터뷰 한다고 뭐 샵이라고 해야 되나? 미용실 가서 뭐 머리도 만지고 좀 메이크업도 하고 왔을 거 아니에요? 근데 이제 꼬맹이가 초등학생인데 어, 고양이 부탁해 너무 잘 본다고 같이 사진 찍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뭐 고양이를 키우시는 어른분들, 성인분들은 당연히 뭐 좋아해 주실 수도 있고 뭐 그냥 잘 봐주실 수 있는데, 이제 뿌듯한 거는 이제 꼬마 어린 친구들, 초등학생들이 이제 알아봐 주면은 오히려 더 되게 반갑고 잘해주고 싶죠. 어, 그럴 땐 있어요. 음. 초등학생들. <laughs> 초등학교 비티에스가 되고 싶다. <laughs> 내 입으로 그걸. <laughs> 남녀공학을 나와서 학교를, 고등학교를 남녀공학도 이렇게 인기가 많은 스타일은 아니어서 지금 이제 그런 부분들 관심을 받는 건 여성분들이 대부분 이제 고양이와 생활을 많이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대다수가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내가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고양이를 너무 잘하는 남자야 라는 게 참 매력적인 게 아닌가? 매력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게 아닌가 싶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뭐 나이라던가 뭐 그런 뭐 결혼 유무라던가 뭐 이런 것들 좀 궁금해하지 않을까요? 음. 별명? 별명 뭐 그냥 그런, 예, 별명 이렇게 유아틱한 별명들 있잖아요. 뭐 응삼이, 막 약간 시골 이름 같은 거 막, 예. 저기 또 계속 웃는 것 같은데 <laughs> 편하게 웃어도 돼요. <laughs> 아, 스트레스 엄청 받았죠. 예. 아버지도 원망 많이 하고. <laughs> 그래서 이름을 개명도 생각을 했었어요. 정말 심각하게. 왜냐면은 뭐 나 선생님, 뭐 낭 선생님, 이렇게 선생님을 붙인다던가 뭐 이러면은 이게 좀 약간 이질감이 적은데 이게 과연 내가 성인이 돼서도 쓸 수 있는 이름일까라는 고민을 초등학교 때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야 이 식자라는 돌림이 약간 좀 뭐랄까 어린아이한테 부르는 느낌이 있잖아요. 바꿔주겠지 했는데 안 바꿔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뭐 삼십 대 되고 임상생활하고 수의사 하다가 아, 바꿔야겠다. 이름이 너무 좀 가벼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다 했는데 이제 뭐 고양이 부탁해 하면서 터진 거죠. 네, 이름, 이름 덕을 톡톡히 봤죠. 어떻게 보면. 병원에 유기됐죠. 포뇨의 경우에는 중성화 수술을 의뢰를 하고 가셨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제가 집도하긴 했는데 그리고 나서 연락이 안 되셨죠. 음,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냥 입양을 해서 생활을 하자라고 했던 상황이니까 그 친구는 어린 시절에 이제 입양이 된 거죠. 저희 병원 유기가 되고 입양이 된 거. 그 다음에 아미의 경우에는 좀, 정말 좀 화가 많이 났었죠. 좀 정말로 그건 화가 많이 났어요. 왜냐면 원래 제가 진료를 보던 아이였는데 그 이렇게 강남 쪽에 보면 뭐 이런 이렇게 심부름 같은 거 해주는 오토바이로 거기 안에 이렇게 실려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병원에 이렇게 그냥 예, 좀 잘 봐달라. 그러니까 동물병원에 유기대, 유기하시는 분들의 심리는 뭐냐면 자기의 약간 마음의 짐을 덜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동물병원은 설마 수의사가 얘를 내치겠어? 그게 저희도 되게 난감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희 병원에는 그런 아이들이 지금 대략 한 일곱 마리 있어요.
앞으로 더 늘어날.
아니요? <laughs> 덕담인가요? <laughs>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첫 촬영. 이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첫 촬영이 다묘가정의 싸움이었는데, 일단은 뭐가 힘들었냐면 방송 입장에서는 그 안에서 결과물, 그러니까 기승전결을 다 보여줘야 되잖아요. 왜 싸웠고 환경이 어떻고, 그래서 전문가가 와서 이러이러한 뭐 솔루션을 뭐 제안했더니 아이가 뭐 좋아졌다 라는 것까지 만들어, 그러니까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스스로가 약간 처음에는 그러니까 의구심을 가졌죠. 그러니까 하루 촬영하는 건데 과연 이 행동 문제에 대한 교정이라는 게 하루 만에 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한 약간 부담감이 제일 컸었죠. 일단은 그래도 교과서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고 행동의학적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갔는데 음, 꽤나 좀 즐거웠어요. 재밌었고 아이들도 너무 귀엽고 보호자님들도 너무 이제 노력하시려고 하고, 그래서 좀 생각이 많이 남죠. 음. 그러니까 몰라서 못하는 거는 이해를 해요. 모르기 때문에. 몰라서 반려동물한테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행동을 보호자님들이 하는 거는 좀 이해를 하는데, 아는데 안 하는 사람들, 알고 있는데 소위 말해서 방치하거나, 아는데 이거 이제 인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냥 배려하지 않는다던가 이러면 이제 화가 나죠. 예. 다른 얘기긴 하지만 행동학 하면서 힘들기도 해요. 좀. 그러니까 진료가 더 힘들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, 예전에는 저도 그냥 수의사 중심적으로 생각했거든요. 수의사의 명분은 아픈 반려동물을 치료해준다. 그럼 그거만으로도 충분히 성취감을 느끼고 난 수의사로서 뭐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했으면, 행동의학을 하면서는 그 반려동물의 어떻게 감정이 많이 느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하면서 아이를 좀 치료해 줄 수 있을까라는 것도 이제 고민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감정이 느껴지니까 더 힘들죠. 그런 부분들. 어, 맞는 성격도 있고 성격이 고양이 중심적으로 바뀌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보통 집안에서 주로 생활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집돌이 집순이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그래서 맞는 성격은 내가 뭐 집에서 생활하는 게 좋고 집순이다, 집돌이다, 그러면 이제 고양이와 생활하는 반려인 생활이 추천되고, 근데 나는 이렇게 좀 액티비티도 좋고 나가서 이렇게 활동적으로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제 개를와 생활하는 게 맞는 거죠. 근데 이제 활동적이던 사람이 막 주말마다 막 클럽 가고 뭐 놀던 사람들이 갑자기 고양이 키우면서 주말에 안 나가요. 고양이랑 있고 싶어서. 이런 분들도 많이 봤어요, 실질적으로. 그러니까 성격이 좀 바뀌더라고요.
개와 고양이는 완전 다르잖아요. 고양이는 작은 개가 아니다라는 얘기도 많이 할 정도로 묘생과 견생이 있으면 우선순위가 달라요. 이 아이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다르냐면, 견생에서 강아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번은 보호자, 이 번이 두 번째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본능적인 거, 뭐 노즈 워크를 한다고도 하고 후각적인 걸 통해서 사냥 본능을 이제 해소하잖아요. 세 번째가 자기가 쉬고 먹고 하는 장소, 세 번째. 그래서 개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그래서 보호자와 함께 노즈 워크를 하는 산책, 외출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이벤트죠. 그 견생에 있어서는. 근데 고양이는 좀 반대거든요. 고양이한테 가장 중요한 건 safe place, 안전하고 쉴 수 있는 장소, 안심하고. 두 번째가 뭐 사냥 본능, 사냥 본능 뭐 낚싯대라던가 아니면은 뭐 먹이 퍼즐이랑 똑같이. 세 번째가 이제 보호자. 그래서 이제 보호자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집사 같은 느낌이죠. 이 아이한테 이제 본능적인 걸 제공해 줘야 되고, 그다음에 안심하고 쉴 수 있는 공간, 뭐 캣, 수직 공간, 캣타워든 아니면은 뭐 숨숨집이든 숨을 수 있는 공간들을 제공해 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고양이와 생활하는 분들은 이제 집사라는 느낌을 받는 거고, 액티비티 좋아하고 나가는 거 좋아하면 저는 무조건 강아지 키우라고, 개 키우세요. 근데 고양이를 개처럼 생각하지 마시고, 그래서 견생과 묘생의 약간 이 큰 차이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솔직하게 얘기하면 경제적인 부분에서 양육비가 뭐 사람 한 명당 삼억 든다고 하잖아요. 고양이는 이제 육묘비라고 하죠. 고양이를 양육하는데 드는 비용은 십오 년 산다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뭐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 차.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그 정도의 이 아이에 대한 책임 비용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를 좀 알고 입양을 하셨으면 좋겠고, 물리적인 시간, 정서적인 공유 이런 것들이 내가 준비가 돼 있는지. 그러니까 제 대부분이 내가 외로워서 고양이가 있으면 좋겠어 하는데 나의 외로움을 고양이한테 전달하는 경우도 많고, 내가 외로운 게 아니라 고양이를 또 외롭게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거, 물리적인 시간, 정서적인 부분이 좀 준비가 되신 분들, 생각을 하신 분들이 유기묘든 고양이든 입양을 해서 좀 행복한 묘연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묘연을 잘 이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네. 고양이들마다 성격이 있는데 이제 그 기질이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한테 얼마만큼 핸들링 되는 시기가 있어요. 그 시기 때 사람하고 접촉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충분히 개냥이 사람을 잘 따르는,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는 고양이가 될 수 있죠. 그 시기가 보통 삼 주에서 십이 주 사이, 뭐 하루에 오 분 정도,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접촉이 있다던가 뭐 이러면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아이들, 특히 이제 길에서 사는 아이들은 그럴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통 공격성을 보이는데 그게 바로 이제 사회성 부족 공격성이라고 해서 좀 사람을 좀 무서워하고 공포성, 공포심을 갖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죠.
저는 근데 항상 얘기하는 게 개냥이라는 그 워딩을 안 좋아해요. 왜 고양이가 왜 개 같다는 게 좋은 말이지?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개냥이라는 게. 그러니까 약간 그게 선입관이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하거든요. 그러니까 고양이는 사람을 안 따른다라는 선입관. 그것 때문에 개는 사람을 잘 따르지만 고양이는 사람을 잘 안 따른다 라는 것 때문에 개냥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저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. 농담으로라도. 멀리 가지 마라. 멀리 가지 마라. 고양이는 가까운 곳에 있다. 어. 왜냐면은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실제 영역을 금방 확장시키진 않거든요. 그래서 뭐 개의 경우에는 막 돌아다니잖아요. 한번 잃어버리면 막 이, 삼 킬로미터 저 멀리까지도 가 있고 막 그런 경우도 많이 봤는데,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그 기본적으로 자기가 거주하던 공간에서 크게 벗어나 있는 경우가 좀 적다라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숨을 수 있는 공간, 아니 높은 공간 이런 데 가까운 곳에서 찾아, 뭐 찾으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훨씬. 일단은 감정적으로는 안타깝죠. 안타깝죠. 왜냐면은 특히 동물병원에 버려지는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. 뭐 미용하고 안 데려간다던가, 아니면은 뭐 호텔, 그러니까 위탁 돌봄 서비스를 맡겼는데 안 찾아간다던가. 유기를 하고 싶어서 유기하겠어요? 사람들이. 여러 가지 합리화를 시켜서 유기를 하는 거니까. 내가 뭐 시간이 안 돼서, 뭐 돈이 많이 들어서, 아니면 뭐 얘가 너무 짖어서, 아니면 얘가 소변 실수를 해서 어떻게든 만들어 가지고 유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이 제일 조금 화가 나죠. 어. 입양 전 상담을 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수의사한테 항상. 어떤 동물이 장단점이 있고 어떤 고양이가 장단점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돼야지만 이 사람이 좀 입양자로서 좀 괜찮은지 스스로 결심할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이제 보통 혼자 고민하고 혼자 뭐 어떤 인터넷 서칭하다가 입양을 하다 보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개든 고양이든 좀 입양하기 전에 뭐 이렇게 보호센터든 어디서든 이렇게 상담을 먼저 좀 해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. 그런 문화가 좀 활성화돼야 되지 않을까 라고 싶어요. 실질적으로 매우 낮다고 보죠. 어, 왜냐면 길에서 태어나고 길에서 생활하던 아이들은, 고양이들은 그 길이라는 환경, 바깥이라는 환경에 어떻게 보면은 최적화되어 있거든요. 영역적인 부분도 그렇고, 아니 음식물을 공급받는 것도 그렇고. 근데 어떻게 보면 집 안에서 안전하게 있다가 아이가 유기가 된다면 곱게 자라다가 갑자기 정말 전쟁터로 그냥 몰린 아이랑 똑같은 거죠. 그러니까 살아남기 되게 힘들겠죠. 아니면 살아남는다고 하더라도 상당한, 그쵸, 좀 진통이 있겠죠. 다친다던가 상해를 입는다던가 영역 다툼에서 희생을 받는다던가 음식을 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되게 겪는다던가 아니면 쉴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기가 어렵다던가 뭐 그런 상황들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. 어.
보통 아이의 상태를 보면 좀 알아요. 그러니까 중성화가 잘 돼 있는지, 아니면은 뭐 귀라던가 눈 상태가 깨끗하게 좀 잘 관리돼 있는지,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집에 있다가 어떻게 보면 유기되거나 뭐 분실했을 가능성이 높고, 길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은 일단 일 차적으로 전염병 관련된 예방적인 처치를 못 받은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입안 상태를 보면 뭐 구내염이라던가 약간 뭐 치과 질환도 되게 많고, 그다음에 뭐 귀안이나 눈곱도 많이 껴있고 이런 경우가 조금 상대적으로 높겠죠. 제가 고양이의 정서 얘기할 때 항상 세 살 어린아이의 정서와 똑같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세 살 어린아이가 부모가 자꾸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어떨까? 라는 입장을 생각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딱 이해가 갈 거예요. 그러니까 파양을 많이 당하거나 환경이 많이 바뀌었던 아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소심해요. 좀 깜짝깜짝 잘 놀라요. 뭐 그런 아이들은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접근하는 필요가 있죠. 일반적인 고양이보다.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건 그냥 조용히 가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, 아무도 너를 해치지 않아 라는 인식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죠. 일반적인 고양이를 대하는 것보다는 좀 훨씬 좀 시간을 갖고 인내를 갖고 편하게 좀 다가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적으로 얘기하면 캣맘 공무원을 만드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예, 외국처럼 러시아에는 이제 캣맘, 고양이 밥 주는 공무원이 있거든요. 대부분 길에서 사는 고양이들을 학대하거나 싫어하는 사람들이 두 부류인데, 정말 동물 학대적인 약간 사이코패스, 소시오패스 기질을 가진 젊은 사람이거나, 아니면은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, 할아버지, 옛날, 그러니까 고양이에 대한 인식을 옛날부터 좀 약간 도둑 고양이, 약간 안 좋은 요물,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이제 돌봐주는 캣맘 캣데디로 향하는 어떤 정서가 있기 때문에 초등교육이 되게 중요하다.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에게 어렸을 때부터에 대한 정서를 좀 바꿀 수 있는, 고양이에 대한 시선을 바꿀 수 있는 거 하나. 그다음에 나이 드신 분들은 뭐 그런 공익사업에 투입을 한다던가 하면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긴 해요. 최종 꿈 대통령? <laughs> 지금은 저희가 이분법으로 살고 있는 문화인 것 같아요. 사람, 그 다음에 뭐 물건, 이렇게 생각하는 이분법의 생활을 하고 있다면 삼분법인 세상이 좀 됐으면 좋겠다. 사람, 물건, 동물, 이렇게. 그래야지 동물에 대한 게 단순하게 물건이 아니고 장난감이 아니고 생명으로서 좀 인식이 좋아지고, 고양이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좀 더 뭐 좀 정서적으로 풍부해지고 좀 행복해진, 그러니까 좀 고양이로 세상을 좀 이롭게 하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좀 저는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최종 꿈이 아닐까 싶은데요. 끝!